자, 오늘은 친구가 포켓몬 스티커를 보여준다고 해가지고 이쪽에 왔습니다.
올라 코체이.
응? 특별 게스트 하늘 다람쥐입니다. 뭐야, 왜 안 나와?
올라 코체이. 아, 내가 띠부실을 준비를 해놨어요. 일단 세팅해놨어요.
뭔 뜻이지?
자, 오늘의 콘텐츠. 전설, 네가 가지고, 있, 가지고 싶은 띠부실을 다섯 번 이내 기회로 찾는 겁니다. 여기 밑에 숨겨놨어요. 일단은
예. 왜 안 나오지?
여기에서 이렇게 제, 제가 할게요. 여기 밑에 이렇게 띠부실이 엄청 깔려 있습니다.
응. 화면 조정 중.
자, 이제 화면 조정 중. 자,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찍으면 돼. 여기에서 이렇게 뽑으면 됩니다.
음.
알았죠?
예.
아주 심플 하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띠부
딱 봐도 이 뭔가 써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거?
여기 써있는 것도 있어요.
이거.
자, 이제 다섯 번 기회가 있어요.
써있는 거.
다섯 번.
예.
자, 다섯 번 기회 안에서 자신이 뽑고 싶은 띠부실을 뽑으면 성공! 미션. 자, 그러면 Are you ready?
예.
준비. 시작!
핫, 넙. 뭐지 이건?
빨리. 아니요, 한 번 했잖아요. 빨리 가지고 일단 여기 놔두시고. 자, 다음.
가자! 와이입니다. 왜 전설도 있었어?
네, 전설 있어요. 왜요?
가자! <laughs> 예? 에이, 설마 상품을 이렇게 모아두진 않았겠지? 이럴 줄 알았어. 헛! 예!
투구푸스.
이렇게 나왔네요. 자, 다음은 제가 섞을 테니 한번 해보시도록 하죠.
이렇게만 나오는 거.
잠깐만요.
자, 그럼 안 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다. 들어오세요.
날다람쥐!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오케이. 나 뽑기 신이야.
예?
나 뽑기 신이야. 날다람, 날다람쥐 도토리 찾기도 엄청 잘해.
하늘다람쥐 아니었나요?
응.
멸종위기.
개명 다시 했습니다.
언제 바꿨어?
응. 흑! 아!
일단 이거는 뭔지 알기 때문에.
당연한 거 아닙니까?
놉.
<laughs> No. 어림도 없지.
일, 음, 하나 나왔어요. 헛, 헛, 헛,
얘를 파이어 왔어. 양념치킨.
헛,
과연?
헛.
<laughs> 모다피.
두 번 나왔다. 헛.
도깨비.
어, 저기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과연 초전설이 뜰 것인지. 썬. 얘네 준, 얘네 둘은 준전설이거든요.
결국에는 이 다섯 종이
파이어랑 썬더 뽑는 건 똑같네요.
이렇게 뜬, 이렇게, 이렇게 뜬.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 번 더 섞을게요. 네, 퇴장. 여러분들, 환기를 방심시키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도 모르는 상태에서 섞어버릴게요. 설마 지금 듣고 있는 거 아니겠지? 자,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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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 뭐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네 뭐지? 어쨌든 나오십시오.
예.
자, 다시 크리에이터 귀환했고요.
아유.
My hand! 자,
죄송합니다. 아,
음. 두두두두. 루기아를 먹었다니. 음, 어떻게 된 거지? 운빨이 나보다 좋은 것 같은.
핫!
모다비.
또다피. 또 나왔다. 뿌리죠.
드디어 냉동치킨 등장.
맛있겠다.
안 돼!
히라소몬.
격투 타입이죠.
응.
제가 아주 싫어하는 포켓몬입니다.
잠만 보, 잠이만 보시.
고도 비만이에요.
열 개 한번 도전해볼까요?
이렇게, 어, 좋습니다. 뭐 전설이 또 안 뜰 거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안 뽑고요. 떴습니다. 전전설.
음, 갑자기 이러다 썬더까지 떠버리면 망, 어, 어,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음,
두 개 떴습니다.
음, 잠깐만.
전설칸이 비었어요. 이제 마지막 한 마리만 뜨면 된다고요. 아, 아 마지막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남았네. 핫! 오, 카포에라.
카포에라 떴어요. 자, 한 번 더.
하는 척하면서. 야, 이거 뭐냐?
응, 아니야.
야, 이거 뭐냐?
응, 아니야.
도깨피잖아.
자, 제가, 제가 만약에
선, 썬더가 어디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번 콘텐츠 제가, 내가 한, 제가 전설만 섞을 거예요.
여기 있네.
제가 전설만 섞었는데 갑자기 당신이 썬더를 뽑는다.
예.
썬더를 갑자기, 썬더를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헉, 이게 뭐야? 썬더가 나왔다! 그러면 제가 띠부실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 카포에라.
컨텐츠 각을 위해서 제가 드릴 거예요. 일단 전설들만, 전설들만 볼게요. 자, 전 전설들이 이렇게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얘가 카포에라를 주는 이유를 한 개 알려줄게요. 제가 포고에서 카포에라를 생각보다 좋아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은 전에 에이스 포켓몬이었는데 실수로 갈아버렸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카드 섞듯이 이렇게 섞었어요. 자, 라이치 귀요미.
우리 기본. 피카츄가 더 귀여운데. 아이치.
자, 그럼 이렇게 지금 나 세팅 중이에요. 세팅했습니다.
세팅 벌써.
세팅했어요.
자.
세팅했어요. 자, 이, 이 네 개 띠부실 중에서 만약에 썬더를 갑자기 갑작스럽게 뽑으면 돼요. 준비됐어요?
예.
시작!
<laughs> 자, 렉이 걸려가지고 <laughs> 갑자기 이어붙이게 되어, 되었습니다.
이 부 다시 찍었습니다. 썬더 뽑아버렸어. 음, 괜-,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한 방에 뽑을,
한 번에 뽑아버렸습니다. 촬영 중지할 뻔. 이, 이 멘탈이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뭐 어쨌든 간 친구에게 카포에라를 드리겠습니다.
아싸.
카포에라 일단 공짜로 얻었고요. 너무 좋죠?
카포에라.
너무 좋죠?
으아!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띠부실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라이츄가 있었어요.
카포에라.
니드런 수컷이 있었고요. 듀래곤 있었어요.
카포에라. 카포에라.
블래키 있었고요. 아, 이 세대가 있었네, 내가.
카포에라가 있었어요.
토게피 있었고, 골덕 있었어요. 닥트리오 있었고,
<laughs> 카포에라 있어요.
잠이나 자, 잠만보 있었고요.
카포에라 또 있었어.
같은 격투 타입끼리 박살낸다. 시라소몬 있었고요.
카포에라 또 있어요.
풀타입이 박살 못 내겠지. 모다피 있었고요. 토게피.
카포에라 있어요.
어, 왜 이거 토게피가 하나 더 나왔냐면 여기 하나 더 있었어요. 이렇게. 어쨌든 간.
카포에라.
주피썬더, 투고 에라가 나왔어요.
카포에라.
투고푸스 있었고요.
<laughs> 전설의
카포 썬더가 있었고요.
카포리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리아가 있었어요.
제가 가장 아끼는 루기아를 그리고
카
카파이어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은, 마지막 콘텐츠가 있었죠? 자, 이거, 이거 한번 받으시고. 이거 잡고 계세요. 일단 들어보세요.
깜짝!
자, 이거 들어보세요. 자, 됐죠? 자, 됐죠? 이제 이거를, 형제님.
예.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예.
이거.